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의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 이십칠 페이지에 있는 마태복음 십육 장의 말씀을 우리 드라마 바이블로 함께 읽고 하나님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십육 장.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 보이기를 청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저녁에 하늘이 붉으면 날이 좋겠다 하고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굳겠다 하나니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시니라. 제자들이 건너편으로 갈새 떡 가져가기를 잊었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제자들이 서로 논의하여
우리가 떡을 가져오지 아니하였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들아, 어찌 떡이 없으므로 서로 논의하느냐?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바구니며 떡 일곱 개로 사천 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광주리였는지를 기억하지 못하느냐? 어찌 내 말한 것이 떡에 관함이 아닌 줄을 깨닫지 못하느냐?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그제서야 제자들이 떡의 누룩이 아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삼가라고 말씀하신 줄을 깨달으니라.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어, 오늘 본문 십육 장 중에 저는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중점적으로 말씀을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셨습니다. 그 지방은 어떤 지방이냐면 이스라엘의 최북단에 있는 지역이고요. 그리고 그곳은 로마 황제 숭배와 그리고 우상 숭배가 있는 장소입니다. 숭배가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성전이 있었고 제사가 성행하는 곳이었습니다. 특별히 황제를 숭배하는 곳이었기 때문에 어, 어떤 지역으로 알려져 있냐면 매우 비옥한 지역으로 알려져 있고, 그리고 그곳에 지어진 성전은 그냥 일반적인 성전이 아니, 아니라 굉장히 화려하고 거대한 성전들이 그곳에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지방 자체가 굉장히 화려한 곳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근방에서 세상의 문명을 누릴 수 있는 아주 좋은 장소였다. 세상 사람들에게 있어서 아주 좋은 장소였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지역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런 질문을 던지시죠. 사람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누구라 하느냐? 예전에는 이 말씀을 그냥 지나쳤거든요. 지역에 관한 말씀을 그냥 지나쳤는데, 이번에서 좀 말씀을 좀 묵상을 하다가 궁금한 게, 왜 예수님께서 굳이 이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까지 오셔서 이런 질문을 제자들에게 하시는 것일까? 어, 어제 읽어보았던 십오 장을 보게 되면은요, 예수님은 분명히 제자들과 함께 어디에 계시냐면 갈릴리에 계셨습니다. 갈릴리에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까지는 사십 킬로미터가 걸리거든요. 이 사십 킬로미터를 걸어서 굳이 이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서 질문을 남기셨다는 거예요.
아니, 왜 다른 지방에서 충분히 이런 질문을 하실 수도 있잖아요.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냐? 여론을 물어보실 수 있는 것이고, 아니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다른 지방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질문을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이 사십 킬로미터나 걸어서 오신 다음에야 물어보셨다라는 겁니다. 어, 예수님이 왜 그러셨을까요? 여기엔 의도가 있는 겁니다. 어떤 의도가 있는 거냐면, 어, 이것이 바로 우리들에게 주어지는 영적인 통찰 하나인데, 여러분, 신앙인들이 그리스도를 고백해야 하는 곳은 교회만이 아닙니다. 신앙인들이 그리스도를 인정해야 하는 장소는 어디냐면 바로 세상 한복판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들은 바로 세상 그 한복판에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굳건히 세워가야 하는 책무가 있습니다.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상 문명의 중심이 있는 곳입니다. 그곳에는 로마의 문화가 있고 다양한 신들의 형상이 곳곳에 세워져 있지요. 우리나라로 따지고 보면 화려한 네온사인과 신문물이 둘러싸인 장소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세상의 문화 속에서 살아가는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한 아주 다양한 의견들이 오고 갈 것입니다. 어느 누군가는 호의적인 내용도 있을, 있겠지만 어느 누군가는 경멸과 환멸에 가득 차서 예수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 세상의 수많은 말 속에 파묻혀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주님은 물어보시는 겁니다. 그래, 사람들은 이렇게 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고백을 하냐? 세상 사람들은 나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 수많은 말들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너희는 나를 무엇이라 고백을 하냐? 여러분, 우리가 고백해야 할 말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믿습니다. 바로 이 고백이 세상의 중심에서도 해야 할 고백이요, 세상 가운데서도 우리가 외쳐야 할 고백이라는 것이지요. 주는 그리스도시다. 여러분, 그리스도는 어떤 뜻입니까? 그리스도는 왕이란 의미가 있고 구세주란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들의 왕은, 우리들의 구세주는 세상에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을 건져낼 이가 세상의 어떤 사람 중에 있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들의 왕이시고 우리들을 건져주실 수 있는 분이시지요. 세상에 파묻혀 있더라도 우리가 인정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 주님이 나를 이끄실 수 있는 유일한 왕이십니다.
세상에 파묻혀 있지만 우리들이 고백해야 할 말은 주님, 이 세상에서 나를 건져낼 이가 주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우리들은 인정하고 고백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의 인생의 핸들과 피난처가 오직 주님 한 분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주님을 그리스도라 인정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바로 거기에서부터 우리들의 운명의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우리 본문의 십칠 절 십팔 절인데요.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 이름은 운명과도 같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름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구약을 보게 되면 이름이 바뀌는 사람들을 우리들이 많이 보게 돼요. 그렇죠? 아브람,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그렇죠? 큰 아버지에서 열국의 아버지로 이름이 바뀝니다. 그의 아내 사래가 뭐로 바뀌죠? 사라로 바뀝니다. 나의 왕녀에서 왕녀, 열국의 어머니라는 왕녀라는 의미로 이름이 바뀝니다. 우리가 잘 아는 역대상 사 장, 야베스의 기도가 담겨져 있는 그 역대상 사 장. 원래 야베스 이름의 뜻은 수고로이 낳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죠. 야베스가 이 이름의 뜻이 바뀌기를 간구합니다. 내 이름의 운명이 이런데 주님, 내 운명이 바뀌기를 원합니다. 간구하죠. 이와 같이 구약에는 많은 사람들이 이름이 바뀌고 이름이 바뀌기를 원합니다. 성경에서 이름이 바뀌었다는 것은 그의 운명 또한 하나님께서 지명해 주신 운명으로 바뀌어졌다는 것을 의미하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도 예수님이 의도적으로 이 베드로의 이름을 바꿔서 부르십니다. 십칠 절에는 바요나 시모나로 부르세요. 요아, 요나의 아들 시모나로 부르시다가 십팔 절에서는 또 의도적으로 베드로라고 부르시는 거예요. 이름을 바꾸시는 겁니다. 이름을.
어, 이스라엘 이 히브리 언어의 이 시몬이라는 이름 뜻의 이 의미가 좀 분분하기는 한데 어, 대개 순종이라는 의미를 갖는다고 합니다. 이 순종이라는 시몬이 베드로라는 반석이 됩니다. 기본이 되고 근본이 되는 것이지요. 어, 우리가 그리스도를 인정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여러분, 우리들의 운명이 크게 바뀌게 됩니다. 어, 삶 속에서 요동하는 우리가 무너지지 않는 반석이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시편 기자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슬픔 대신 희락을, 죄 대신 화관을, 근심 대신 찬송을, 바로 우리들의 그 운명이 이와 같이 바뀔 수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주의 권속들, 우리 주님을 그리스도로 인정하십시다. 그러면 우리들의 인생에 놀라운 일을 이루실 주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그 주님의 은혜를 만끽하는 귀한 한날이 되시길 간절히 소원하고, 우리들의 삶의 곳곳에서 주님의 교회를 세워나가는, 주님의 신실한 교회를 세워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들에게 이 은혜의 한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품으로 우리들을 안아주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요동하고 흔들릴 수밖에 없는 우리들의 인생을 견인하여 주시고 주님을 주라 부르는 우리들의 삶을 변화시켜 주시는 주님, 오늘도 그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세상 가운데에서도 선포할 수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요동하고 흔들릴 수밖에 없는 이 삶 속에서 우리들의 주 되신, 우리들의 왕 되신 예수님을 높이며 찬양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찬양할 때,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우리들의 인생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우리들이 경험하고 체험하는 이 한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인하여서 주님을 찬양해야 할 이유가 더욱더 풍성하게 하시고, 주님을 왜 예배해야 하는지 우리들의 삶을 통하여서 드러내고 나타낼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바라옵건대 우리들의 인생을 통하여서 주님의 몸된 교회가 든든히 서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합심하여 간절히 기도하며 나갈 때 우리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십시다. 주님, 우리들의 이 인생 가운데 오직 주님만이 우리들의 그리스도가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 세상 속에서 주님을 그리스도라 외칠 수 있도록 우리들에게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옵고 성령으로 우리들을 충만케 하여 주시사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인하여 우리들의 인생에 선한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이 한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을 위하여서 기도할 때 아직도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인정하지 않는 가족, 친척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셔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인정하는 주님의 가정이 우리들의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하여서도 기도하겠습니다. 아, 특별히 우리 담임 목사님 안식년의 기간을 보내시는 중에 쉼과 안식뿐만 아니라 주님의 지혜와 주님의 능으로 이 하반기의 목회와 칠 년의 목회 온전히 잘 수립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고, 또한 우리 교회가 한 주간 진행할 모든 교회 사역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실현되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서도 기도하겠습니다. 대통령을 비롯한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주님을 그리스도로 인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인하여서 정의와 공의가 흐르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이 시대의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는 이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여러분들이 가지고 나오신 기도의 제목들, 이 모든 기도의 제목들 우리 주님께 올려드리며 우리 간절히 주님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고 계시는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오늘도 주님의 사랑을 우리들에게 더하여 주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요동하고 흔들릴 수밖에 없는 우리들의 인생, 늘 연약하고 무너질 수밖에 없는 인생을 그리스도라 칭하며 주님을 고백하는 이들의 삶을 반석으로 변화시켜 주시는 주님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오늘도 우리들을 반석으로 세우시는 주님을 붙잡으며 나아가는 이 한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